짠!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?
아, 용.
어머 어머. 맛있는 기다림 전혀 맛있지 않은. 아 근데 너무 웃겨. 노브랜드가 이미 브랜드화가 됐는데 자꾸.
좀 짜증이
<laughs> 제가 지금 짜증이 많이 났어요. 이거를 사오라고 해서 사왔는데 제가. 아니 나는 MB버거는 다
장안의 화제인 NBB 시그니처 버거를 사오려고 했는데 주문 실수로 인하여 <laughs> 예, 오리지널.
너무 얇은데?
저도 뭐 엄청 즐겨 먹지 않는데 일단 속을 한번 보면
양상추.
예, 소스 뭐 마요네즈 소스, 그러니까
떡볶이에 붙었네요.
아, 역시 니트.
핸드폰 상당히 예, 휴대폰이 커가지고 예. 아, 양파가 아주 조금 들었어요.
양파 아주 이거 쌀국수 먹을 때 나오는 그 얇게 된 거겠죠?
예, 아주 진짜. 아, 되게 슬라이스 너무 얇게 한 것 같아요.
예.
막상 아까 제가 방금 들어봤지만 여기 들어봤을 때 보면 고기 무게가 어느 정도 느껴지긴 하고요. 먹어봐야 알겠죠.
먹어봐야 돼.
아니
근데 또 이렇게 잘라놓으니까 또.
고기 두께가 그래도 이거 거의 1.5cm? 2cm 정도 거의 될 정도로 두꺼운 편인데요.
네, 양상추랑 토마토가 조금 아쉽긴 한데
일단 드세요, 빨리.
풍성하네요. 와, 재료 자체가.
야. 하단에 치즈님이 계실 줄 알았는데 소스가 계시네요.
아, 하단에 약간 그쵸, 케첩이 들어있다.
케첩!
네. 고기가 다른 거에 비해서 단면 자른 게 상당히 조금 밝아요. 네, 밝은 붉은색인데 이거 익은 거 맞죠?
안 먹어요? 먹기로 했잖아요.
크네요. 와구와구 드세요. 와구와구.
이거는 빵마저 맛이 없는데요. 냉동실에 넣어놓고 두고두고 두고두고 있다가 먹는 거.
네. 지난 가을에 예, 샀던.
고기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NBB 먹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
개인적으로 저는 그래요.
오리지널을 먹었잖아요, 저희가.
네. 시그니처를 못 먹어서요.
네. 그걸 먹으니까 시그니처가 궁금해요.
아, 근데 시그니처도 비슷할 거예요. 아, 먹으러 가시죠. 제가 살게요. 아, 진짜 되게 뭐라 그러네.